어, 서준입니다. 오늘은 또 이태준과 함께하는 픽셀건! <laughs> 방금 또 <laughs> 이랬는데 동생이 있으니 시끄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양해 부탁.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바로 포탈리우스. 자, 뭔가 받았습니다. 치핑 채찍. 제가 저번에 말한 치핑 채찍을 드디어 얻었습니다. 자, 자, 한번 보세요. 짜잔, 치핑 채찍 얻었어요. 저도 이거 드디어. 자, 그래서 이번에는 치핑 채찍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주원이. 저 중화기 좀 사면 안 돼요?
에,
중화기가 이거 사면 안 될까요?
에, 에, 사세요.
파멸 능률 십육, 십이, 십이.
왜 나한테 물어봐? <laughs>
희귀한인데 이게 희귀, 이게 희귀한인데 위대한보다 능률이 높네요.
레벨 높으면, 어, 레온이라는 애인데, 현, 아, 레현이야?
레현. 어, 예, 레현이야.
레온이 아니었나?
레온이가 뭐야?
나가줄래?
구매하겠습니다.
레온아?
뭐
아니래요. <laughs> 영상 찍고 있는데.
새로요.
<laughs> 에?
주인님, 어, 주원님, 주원님 대박이에요.
뭐라고 막 하네요, 막. 자, 소리를 좀 키겠습니다.
파멸이 구 레벨인데 위대한은 사 레벨이에요.
예, 예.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잠시만요. 저 이것 다이아 좀 받을게요.
앞으로 가도 돼요. 뒤로 가기 눌러도 되고요.
엄마,
자, 칼바, 아, 신청을 해야지.
저 골드 하나 남았어.
예?
한, 아, 오십육 원 있는데 오십오 원 썼어.
<laughs> 얘가 스킨을 새로 만들었어요.
근데 아직 미완성인 게 문제죠. 팀전 할 거죠?
칼파티 할 거예요.
팀전 아니에요?
팀전 맞아요. 근데 지금 아, 가줄래? 영상 찍고 있어. 좀 이따 들어오라고 하면 들어줄 수 있어?
잠시 양해 부탁드려요.
어, <laughs> 편집해야 되나?
안 돼.
왜 편집 안 해? <laughs>
영상 끝나고 할 말 있어요.
예, 뭔데요? 지금 말하세요.
근데 이거 같은 팀이죠, 저희.
예, 그럴걸요?
근데 저희가 한참 지고 있네요.
예, 그럴걸요?
무기가 왜 없지?
이런. 이런! 너, <laughs>
저 오늘 여기 청혼하러 왔나요? 왜 부캐를 들고 있죠?
<laughs>
청혼하러 온 거 아닌데 난.
싸우러 온 건데. <laughs>
청혼, 부캐는 청혼할 때 쓰는 건데, 야. 도망가자. 내가 왕이다.
어, 동생 <laughs> 빨리 나갔으면 좋겠는데. 나가! <laughs> 이럴 수도 없고.
어딨어요, 근데 부모님은?
저 이거 위요.
어, 신발은 착용 되나봐요.
너 이기고 있지? 이기고 있으면 우리 팀인데.
저 지, 지고 있어요.
아, 지고, 아, 지고 있으면 우리 팀인데.
하, 하.
우리 팀이다, 그러면.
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터졌어요. 저 죽었음. 응. 원거리 공격이라도 이제.
아, 이상해요.
피디님! 저 여기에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저 용암에 빠졌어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할게요. 저 꺼줬으면 좋겠는데, 어, 꺼져? 어, 아이, 꺼져래. 어, 꺼줘.
어, 저라니.
꺼줘.
나갔어요. 아니, 저 부캐의 지도자의 검, 검지도자의 검지도자의 검에 죽었어요.
그거 엄청 센 무기는 아닌데, 그래도 꽤 센 거야.
지도자의, 지도자의 검지도자의 검지도자의 검.
그거 희귀한이야. 희귀한인데.
내 부캐가 죽었어.
<laughs>
부캐도 희귀 아닌데.
부캐, 희귀한.
너무 약해. 어, 잠깐만요. 저 알 좀 깨볼게요.
알.
고대열!
고대?
근데 허스키.
안 좋은 거네?
고대열!
고대알.
근데 냥냥.
아! 안 좋은 거네?
근데 또 고대알! 근데 게임 시작했대. 박쥐 열었다.
그냥! <laughs> 다음에 치킨 채찍 하고, 지금 생각난 게 하나 있는데, 태준이가 골라주는 무기로 하기.
오, 해볼게요.
네?
제가, 잠시만요. 제가
아, 나가세요, 여기에서. 왜, 왜 다시 들어와? 자, 아니에요.
주시면은 제가, 제가 할게요.
제가,
주세요, 주세요.
아, 그걸 왜 말해. 일단은, 자, 여기, 자, 봐봐. 이게 있고, 이게 있어. 그리고 이거 있고, 이거 있어. 이거 있고, 그리고,
저는 지금, 지금 이 무기가 제일 좋아요.
이거?
네.
이거?
아니요, 지금 이 무기, 이 무기.
아, 이 무기? 아니야. 이, 이건 다른 거 해야 돼. 다른 거.
아, 네, 좋아요.
아니, 아니야.
아, 뭐야, 내가 고른다고!
아니. 아니야. 내가 올린다고. 너 손 끈적이잖아! 일단은.
알아서 안 끈적이게.
아니, 아니, 아니.
옷으로 잡아.
아니, 아니. 괜찮아. 내가, 내가 할게. 일단 일로 와. 골라. 자, 이거 빼고, 이거, 그리고 이거, 이거, 이, 이거,
네. 저는, 저 이거예요. 십오 렙짜리.
이거?
이거?
아니요? 능률 다 보, 보여주세요. 가지고 계신 거 능률.
이거랑,
다 난 떨어지네, 능률이.
이거, 어, 당연하지. 이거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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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거?
영화.
알았어. 일단은 보죠. <laughs>
안 좋은 거.
이거랑,
그 벨 리볼버.
이거? 아직 다 안 보고? 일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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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벨 리볼버. 벨 리볼버. 벨 리볼버. 벨 리볼버.
<laughs> 이 근접, 일단, 이거, 이거?
사무라이.
아니야, 이건 너무 좋아. 이건 뺄게. <laughs> 안 좋은 걸로 좀 해야지. 이거?
전, 전기톱.
이거? 하, 일단 스페셜.
책.
무슨 책?
아무 책. 갖고 있는 책.
갖고 있는 책? 이거? <laughs> 저격수. 너 내 영상 봤지? <laughs> 내가 이거, 이거 쓴 거 알고 봤지?
왜? 아니, 있을 것 같아서.
있을 것 같아서 그냥 골랐다고?
오징어!
이거? 아, 왜 하필 또 이거야? <laughs> 중화기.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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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첫 번째 거.
하, 일단, 플레이할게요. 야, 들어와. 들고, 내 건.
안 좋은 거지, 다.
어, 다 안 좋은 거야. <laughs>
안 좋아, 안 좋아, 네.
자, 호산나. <laughs> 호산나 초대할게요, 호산나.
잠깐만요, 저 왕관 받아야 돼.
저는, 저기요, 빨리 받으세요. 아니, 빨리 받으러, 오케이.
네. 받았어요.
다시, 레온이가 오는 것 같은데.
준비요. 레온이 안 와요. 레온이, 레온이. 저 레벨 십이요.
그러니까 레온이라고 말했는데, 내가.
높죠? 높죠, 레벨 십.
예? 저 이십팔. <laughs>
겨우 십팔 차이예요.
예? 십, 겨울아뇨! <laughs>
어떤 사람은 백 레벨 차이 나요.
누군데?
고수!
고수가 누군데?
고수!
오징어가 제일 좋다.
전설적인이다, 그래도 오징어가.
근데, 오징어도 그렇게 좋진 않아.
파멸! 모두 파멸해버려!
야, 잠깐만, 벌써 끝나?
벌써 끝나?
<laughs>
아무것도 안 하고 이겼다!
예, 난 한 명 죽었다. 아, 죽였다.
파멸! 난 내가 죽었다!
나도 죽었다, 한 번.
이야!
예. <laughs> 꿀.
<laughs> 다시 할까요?
꿀이다. 어, 다시, 다시 하기, 전투하기 눌러.
지금 영 대 영이죠.
빨리, 어, 영 대 영이야.
또잉. 팡, 아. 팡, 팡, 팡.
케이리키즈 같은 편이다! 나이스 죽였다!
어, 같은 편. 어, 야, 야, 여기, 여기. 아! 아, 이렇게 약이야?
걱정 마요! 걱정 마요!
아, 그래.
걱정 마요!
아, 그래.
걱정 마요! 제가!
조용히 해! <laughs>
파멸, 파멸에 죽었어, 레이저 미니건.
어허.
레이저 미니건 파멸에, 레이저 미니건 세다.
세지.
파멸에도 안 죽고.
파멸에 당연히 안 죽어. 나도 한 방에 안 죽어.
진짜?
어, 한, 한두 방, 한두, 세 방? 너 맞아야지 죽어, 난. 뭐, 파멸이 다 좋은 거냐. 이름만 그렇다고 다 좋은 거니? 아니!
와, 구름까지 왔다!
어? 네, 근데 왜, 어? <laughs> 나, 너 제트팩 있지 않아? 제트팩으로.
아, 제트팩 안 쓰고 구름까지 가서 죽었어.
나도. 악마! 난 무지개 구름에 간다.
어, 저도 갈래요.
어, 너 와봐. <laughs> 무지개 구름 와봐.
가능하지.
계속 쓰고 와봐.
너 점프 높아.
이, 이 사람도 파멸 쓰네?
진짜?
점프력? 야, 점프력 갖고 되겠냐?
돼.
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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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뭐야, 왜, 왜 엄청난 무기가 팍팍팍 쏜 거 같지? 빵빵. 전 여기 있습니다. 메아리. 방, 방, 방. 내 이거, 이게 보이니? 호사야.
뭐야.
그럼 내 오징어, 이거, 이게 보이니?
나 올라가는 중인데, 나무줄기.
나 나무줄기 쪽에다 한번 쏴볼게, 이거. 음, 블랙홀.
아, 죽었다!
영화.
파멸에 맞아 죽었어, 파멸 들고. 근데 파멸 내가 더 레벨 높았어.
음, 너 에임이 안 좋은 거야, 그러면.
에이미가 안 좋다고, 내가?
Aim. Aim!
알았어. <laughs> 난 또 에이미가 안 좋다는 줄 알았어.
Aim이!
에이, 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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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게 왜 거기서 나와! <laughs>
에이, 에임 실력이 떨어졌다. 고한다! 빠져라!
근데 이게 한 명도 못 죽인 것 같은데, 나?
빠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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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을 탔어!
한두 명 죽였나? 야, 호사야, 이거 보여?
에.
어, 야, 야, 아래쪽에, 아래쪽에 내가 표시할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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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프리백! 쫙!
저 해골, 해골. 응, 너 죽었니?
나 죽었어. 응.
아, 아래로 내려가야겠다.
어떡 알았어?
아! 아! 레이저 미니건에 자꾸 죽어.
이거? 내 죽였어, 레이저 미니건.
진짜?
복수해 있어.
좋았다. 내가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말할게.
에이. 잠깐만.
근데 방해꾼들이 너무 많아.
안녕?
레이저 미니건이다!
어? 야, 저기 한 명 있는데? 어, 야, 여기 있다.
이럴 바에 자살!
자살하면은 그건데. 상대팀의 그 잔열 페널티로 뜨면서 상대편에 그거 점수 안, 안 뜨는데.
자살했어, 그래서.
아!
이럴 바에 자살할래.
안 돼! 패배. 왜 두 번 다 패배하는 거 같냐? 두 번 패배했네.
그렇게 다른 맵 갈까?
그래, 문제로 눌러.
분대로.
이번에도 너 골라줘. 다른 무기 골라야 된다.
지금? 이번엔 가장 좋은데, 그냥.
아니, 너가, 너가, 너가 알려달라고.
좋은데. 아, 그냥 이해에 필요하지 않게.
알려줘. 빨리. 빨리, 빨리.
난 가장 좋은 덱이면 좋아.
빨리, 빨리. 가장 좋은데? 알았어. 그냥 내 덱으로 한번 할게.
가장 좋은데.
애기 운다. 아, 죄송해요, 서-, 여러분. 저 때문에.
양, 양부탁.
양부터? 양,
양해 부탁.
아, 아, 줄임말. <laughs>
저 이거 쓸까요? 응급도구?
응급도구요? 그거 별로 좋진 않은데.
제트팩 있고 응급도구 있어요.
악마를 사세요. 광고를 와장창 박아.
무료 통화요?
네.
골드 십오 원 받는다.
십오 원 아니고?
어, 그러니까 십오 원 골드. 배터리 없어요. 곧 안녕 해야겠네요.
안 돼. 그러면은, 여기에서 끝내도록 하죠. 별로 안 했는데.
뭔가 오래 한 것 같아요.
자. <laughs> 자, 하나, 둘, 셋.
그럼 이만 안녕.
다 같이, 빠이!
바이바이. 바이.